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하지 않았다면 지금 당장! 안녕하세요, 흠쌤이에요. 우리 지금 고삼 수시 원서 접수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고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원서 접수할 때 우리 친구들이 항상 실수를 많이 하는 바람에 힘들어하는 내용에 대해서 세 가지 안내드리고자 합니다. 그럼 지금 당장 시작할게요. Let's go! 네, 첫 번째 실수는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교의 전형과 학과를 틀립니다. 이게 한 번 접수가 되면은 다시 수정이 불가능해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내 눈으로 확인을 하고 옆에 부모님이나 아니면 동생 아니면은 뭐 지인들이 한 번쯤 같이 옆에서 체크를 해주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해요. 왜냐면은 실수를 너무너무 많이 하는 항목 중에 첫 번째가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전형은 그리고 학과를 틀리게 입력하거나 지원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꼭 그 점 참고해 주세요. 두 번째는요, 우리 친구들이 학교장 추천 여부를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이게 학교장 추천 전형을 쓰는 학교 같은 경우에 학교장 추천 전형을 인원을 반드시 체크를 어, 해야 되는 학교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름을 올려야 되는 학교도 반드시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그거 학교장 추천 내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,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이 어떤 방식인지를 반드시 입시 요강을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 친구들 중에서 농어촌 전형이나 다자녀 전형 혹은 국가유공자 전형 등 다양한 전형을 쓰는 친구들이 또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런데 이러한 전형들은 일반적인 전형은 솔직히 아니기 때문에 구비 서류를 반드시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. 반드시 학교에 보내야 되는 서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입시 요강을 체크해 주면 좋겠어요. 어, 우리 친구들이 수시 원서 접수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마음은 급해지고 불안하다는 거 선생님도 알고 있어요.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한다면 입시를 잘 지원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수시에서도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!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흠쌤한테 힘이 됩니다.